안녕하세요. 하루에 딱 한 문제 가지고 스킬로만 풀어보는 one day 토익입니다. 오늘도 역시 접속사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접속사 문제 중에서 중요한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 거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나머지 또 한 가지 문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문제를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이런 문제죠. Blank maintenance on the elevators. All customers are suffering inconvenience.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요, 우리 A, B, C, D 먼저 보시는 거죠. A, B, C, D 보니까 A번 뭐가 나왔습니까? A번 not only가 나왔네요. Not only A but also B. 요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B번 보니까 B번 in spite of가 나왔어요. 우리 in spite of 기억나죠? 그죠? 반대 상황을 나타낼 때 in spite of 전치사로 쓰인다고 했었습니다. 그 똑같은 거 뭐가 있다? despite가 있다. 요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in spite of는요, 반대 상황을 나타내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쪽에 뭐가 온다? 예, 명사가 와줘야 된다. 예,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C번 볼게요. C번 보니까 owing to가 나왔어요. owing? 예, owing to. 자, owing to도 마찬가지예요. owing to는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전치사라고 얘기했었죠. 인과관계 전치사 우리 몇 가지 있었어요. Because of 시작해가지고 because of, due to, owing to, thanks to, on account of 이런 것들 한번 지난번에 정리해 본 적 있었죠. 이런 시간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다? owing to, 예, 뒤쪽에 명사를 가지고 와야 되는 전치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C번 났으니까 D번. D번은요, both라는 게 나왔어요. both는 그냥 both 쓸 수도 있겠지, 그죠? 예, 근데 both는요, 이 접속사 문제에서 나왔다라고 하면 반드시 이건 상관 접속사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both가 나왔다, 뒤에 A and B가 나와야 된다 라고 아시면 되겠죠. 우리 그러면은 접속사 문제 A, B, C, D만 보더라도 아, 이건 접속사 내지는 전치사 문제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 접속사 문제인지 전치사 문제인지 한번 문제를 보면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죠. 문제를 딱 보니까 문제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maintenance 나온 다음에 자, on the elevators 나왔습니다. 일단 on the elevators 뭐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거 부사구죠. 부사구면은 문장의 구성 요소가 되지 않아. 부사는 그쵸? 부사절이 됐든 부사구가 됐든 부사가 됐든 문장의 구성 요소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잡아다가 날려버립니다.
날려버리면은 실질적으로 남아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Blank maintenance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는요, blank maintenance, maintenance가 명사기 때문에 예, 명사 앞쪽에 뭐가 나오게 이거 묻는 문제인 거죠. 그죠? 자, 명사 앞쪽에 뭐가 나오는지 A, B, C, D 중에 선택해 보는 거예요. A, B, C, D는 뭐 상관접속사 아니면 지금 예, 전치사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뭐다? 예, 앞쪽에, 아, 뒤쪽에 바로 명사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요. 이 자리는 전치사 자리다 라고 우리는 판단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치사 자리다 라고 하면요, 우리 B번 볼게요. B번 뭐가 나왔습니까? In spite of, 반대의 뜻을 나타내는 거야. 자, 그러면 C번 보니까 owing to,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다시 한번 파악을 해야 돼요. 예, 이거 어쩔 수 없이 해석이 좀 들어가야겠네요. 자, 그럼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 한번 예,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앞에 문장 봤더니요. 아, blank maintenance on the elevators 했습니다. 자, 이 maintenance는 유지보수하는 거잖아. 어떤 걸 유지보수합니까? 엘리베이터를 유지보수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유지보수해. 그죠? 자, 그러고 났더니 뒤쪽에 뭐가 나왔습니까? All customers, 모든 이런 사람, 모든 이렇게 고객들이요. 예, inconvenience 하다는 거잖아. 불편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엘리베이터 유지보수하고 이 불편한 거 둘 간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자, 유지보수에도 불구하고 불편할까요? 아니면 유지보수를 했기 때문에 불편할까요? 예, 어떤 관계인지 파악되시죠? 그죠? 이건 유지보수를 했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는 무슨 관계다? 해서 불편한 거 인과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인과관계 우리 잡았어요. 그러면 문제 A, B, C, D번 딱 보니까 다시 봅니다. 전치사 들어갈 자리야. 근데 인과관계까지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not only 요거 상관 접속사 안 돼. B번 in spite of 반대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접속사 안 돼요. 그럼 세 번째 owing to 좋다. 요거 인과관계잖아요. 인과관계니까 이거 딱 잡아줘야지. 그래서 이거 우리 어떤 식으로 문제 풀었다? 전치사 들어가야 될 자리인지 아니면 접속사 들어가야 될 자리인지 일단 1번 먼저 파악하고요. 두 번째로 파악하는 건 뭐다? 이게 인과관계인지 아니면은 양보관계인지 요 두 가지 파악하는 거 딱 요걸로만 우리는 뭐 했다? 예, 문제 풀었다. 마지막으로 D번 보죠. D번은 both. 자, 이거 뭐다? 예, 요거는 상관 접속사잖아요. 그래서 문제 어떻게 풀었습니까, 지금? 예, 요걸로만 보고 딱 푼 거예요. 아, 우리 그래서 결과적으로 문제 어떻게 풀었습니까? 이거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먼저 파악했고, 두 번째, 이거 인과관계인지 아니면 양보관계인지 요 두 가지 파악한 다음에 문제를 풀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실제 시험장에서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거 너무나 골똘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이거면 이거야, 이런 식으로다가 문제 탁탁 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까지 해가지고요, 접속사 진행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대명사 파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명사 파트 문제 풀 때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대명사 파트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